안녕하세요. 영패션의 선두주자. 오늘 제가 가져온 상품은요, 바로 소매 퍼프 블라우스입니다. 네, 소매 퍼프 블라우스가 요즘 굉장히 대세인데요. 왜 소매 퍼프 블라우스가 대세일까요? 바로 팔뚝살 때문입니다. 우리 여성분들 팔뚝살 굉장히 신경 많이 쓰시는데요. 여름이니까 아이스커피 아니고요. 여름이니까 살 걱정 굉장히 많이 합니다. 하지만 이 옆구리살 어떻게 합니까? 딱 붙는 옷 절대 못 입죠. 이 옷이면 돼요. 이 옷이면 충분합니다. 허리라인 매끈하게 살릴 수 있습니다. 이 옷 허리 밴딩 들어가서 날씬하게 보이죠? 팔뚝살 소매 퍼프로 가려주죠? 색깔은 파스텔 톤이어서 아무 옷이나 받쳐 입을 수 있죠? 어때요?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? 가격은 만 오천 원보다 저렴합니다. 만 이천 원대에서 끝나요. 여러분 공육공 공공공에 공공공공 번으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 쇼호스트 이지연이었습니다.